아, 오랜만에 또 솔랭 방송을 해볼까요? 에? 에? 왜, 왜, 왜 이러죠? 왜 이러는 것이냐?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뭐지? 이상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얘 뭐 안 빼고 있어. 쉴드 걸어줄라 했는데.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laughs> 나도 늘려야겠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laughs>
혼자 뭐하냐?
알고 덤비시죠.
아, 오셨어요?
아니, 이 새끼. 계속 보드게임 하고 있는 거야?
아니, 지금은 솔랭 중.
아니, 이거 상인가 조합이 아주 진심이네?
그럼, 그럼.
우리의 의지는 확고합니다.
그렇게 재밌었어?
음, 재밌었지요. 아하, 우리 이즈리얼 큐가 이게 느낌적이지 못하네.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아이고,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라, 사, 티리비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야, 둘 다 맞아라. 이게 둘 다 안 맞아?
형 안 맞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얘 뭐하냐, 여기서. 뭐하는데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롤이나 한두 판 하고 자야겠다.
아니, 와딩하러 가는데 이 새끼 뭐해?
라스리안 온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중하세요.
뭐하는데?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답이 내 안에 있습니다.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웹이 너무 큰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함께하시길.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케이틀린 방어막 빠졌구요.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집중하세요. 알고 덤비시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빰빰빠밤빠바바바바밤빰빰.
까비.
일단 한대 맞아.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질문은 나중에 하고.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사 엘에사 티리비.
학살 중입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하이에나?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하이에나 bottom 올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와드가 꺼졌단 말이지. 오케이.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집중.
여기서 크, 크랙 한번 할까 하다가 접었다. 아, 이거 크랙 할만했던 것 같기도 한데.
그래!
그래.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아깝다, 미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오, 야쏘 어떻게 잡았지? 조이가 적이니까. 아니, 라인 땡기지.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
누가 먼저 맞을래?
라스리안 온디.
음,
가자 가자.
알고 덤비시죠.
해봐 해봐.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돈이 없으면 안 들면 돼.
흔들리지 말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후! 라인도 좋으니까 이거는 와드 하나만 넣어놓고 갑시다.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야시게
야수 노텔. 나도 미드에 영향력 좀 펼치러 한번 가볼까?
중하세요. 전쟁은 지혜를 발견할 수 있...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야수랑 라인전 좀 하고 있어야겠다. 이천사십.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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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이에나. 하이에나 찍어보고요. 조이 집 가는 타이밍, 캐틀 집 갔다 복귀하는 타이밍, 하이에나 위쪽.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그러면은 정글에 와드 미리 넣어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틀 이걸 알까? 일단 상대는 유충 치고 있을 거고요.
해답은 내 눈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 엘라 사 키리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게으른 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력행사 터졌고요. 나이스.
아, 난 알려줬다. <laughs> 아, 근데 가던 거 가자. 슈렐도 가면 되지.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는 자신이 있었구나. 이제 top 가니까 이제 따라가 주자. 너네 라인 한번 받아도 되고.
우유부단함은 곧 패배입니다.
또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틀. 아, 내가 이즈 케어해주기보다는 이 라인을 받아줘야 될 것 같은데. 라인을 안 받으면은 캐틀이
알고 덤비시죠. 흔들리지 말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이게 안 터지는 거야?
집중하세요.
이즈가 폭을 먹고 싶어 하니까 용 주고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너 시야 뚫어줘.
생중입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평화가 함께하시길.
제압되었습니다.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 엘에스아 티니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캐틀플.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흔들리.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난 원딜이지만 이즈를 한번 봐줘야겠다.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laughs>
신념으로 맞서 싸우겠습니다.
아, 용감하다 이 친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오이. 음생성기 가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다이애나다. 너 그냥
흔들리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고
벽 타고 가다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디.
아.
평화가 함께하시길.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이거 개빡치네. <laughs> 아, 혈압 올라. 이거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도 Q 쓰고 풀 썼는데 타이밍이 안 맞았나 보네. 아, 씨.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아, 짜증나. 아니, 탈리아는 왜 호응을 뒤지는 위치까지 해가지고 나까지 죽여버리는 거야? 사실 호응 안 했어도, 아예 안 했어도 됐는데, 내가 먼저 해도 됐는데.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미드 타워 밀자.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디. 아이오니아가 변하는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만트라큐 잘 돌렸고요. 조이 죽었고.
가엔나 하나된 마음가짐.
오케이, 미드는
평화가 함께하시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적을
흔들리지 말아요. 우리의 의지를 지어주세요.
음... 조이 보이니까 여기서 집 가도 되겠다. 아, 근데 이번 판 정글 되게 마음에 든다. 오브젝트에 미련을 절대 안 갖네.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확실히 이번 판, 이런 판은 진짜 오브젝트 별로 안 중요한 판이구나. 정글 할 줄 아는 친구네. 아니, <laughs> 닉네임 뭐야.
어허.
악당을 처치하기 위해 자신이 악당이 될 필요는 없죠.
조졌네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집중하세요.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조이도 저기 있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제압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내가 곧 아이오니아의 목소리입니다. 집중하세요. 사 엘에스아 티리.
적을
평화가 함께하시길.
더블 킬.
내면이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괜찮니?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디 알고 덤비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빡세다, 빡세. <laughs> 채팅하기. 채팅하기 개빡세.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아니, 모데카이저가 자꾸 나한테 궁을 써. 나 모데카이저 궁 걸려도 안 죽고 도망갈 자신 있는데. 두 번 해가지고 두 번 다 내가 살아서 나왔으면은 이제
두 개의 길, 그 사이에 정말을
체념을 할 때 체념을 해야지, 이 자식아.
라스리안 온디.
와, 이 새끼 그냥 진짜. 맞아.
가엔나 키리비. 우리가 감내한 고통은
아, 어떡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만트라 쿨 기다리다가.
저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만트라로 애들 살려줬으면은 나도 안 죽었을까? 탈리아 쉴드 들어갔으면은 괜찮았을 텐데. 그래도 이득 보는 싸움이어서 나쁘지 않고. 아타칸 먹을 필요도 크게 없겠는데 이번 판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어, 아, 핑와.
평화가 함께하시.
아타칸에도 약간 미련 안 갔지만 그래도 시야는 약간 잡아놓는 쪽으로.
이거는 십오 살인 하자.
하나의 마음과 정신.
답이 없어?
아, 답이 없어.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어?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야 합니다.
근데 이거는 얘네들 다 먹으라고 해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가엔나 키리비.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와, 모데카이저 있었죠. 이쪽으로 안 간 이유가 있지 내가. 암, 암. 그렇고 말고. 모데카, 모데카이저 어디 있어?
요네야스 둘이서 그냥 지랄을 한다, 지랄을 해.
여기 모데카이저 있어.
게으름 따위 내 소장은 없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니, 모데, 모데카이저 나한테 궁 세 번 쓰고 지금 세 번 다 못 잡았어?
해답이 내면에 있습니다.
그냥 약간 벙커 느낌인데?
제압되었습니다.
응.
모데카이저가 궁, 궁 써주면?
사 엘라 사 키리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포션들 어서 와라.
흔들리지 말아요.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법입니다.
어?
적을 당했습니다.
아이고, 또 써레는 또, 어, 쳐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몸에
게임을 뭐 지려고 게임하는데 뭐 빨리 써렌 치고 그냥 담게임 해야지.
그게 맞지.
방어막. 야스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나풀.
더블 킬.
알고 덤비시죠.
의미가 있는 킬 교환이 쟤네 입장에서 됐는데 방금 행동으로 <laughs> 의미가 없어졌다 다시.
평화가 함께 흔들리지 말아요.
오브젝트가 위쪽이 더 빠르긴 한데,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아,
집중하세요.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세 명 찾았다. 다시 아래로 돌자고. 아, 이거 집 갈라 했는데.
두 개의 그 사이를 전진하겠습니다.
용서해.
흔들리지 말아요.
야, 이 돌 좀 치워봐, 탈리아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죽냐 너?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아, 와드가 없어. 다 밀려서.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어, 뭐야. 주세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지지 이겼네요. Good. 따봉. <laughs>
따봉스.
따봉스. 이거야. 이게, 이게 이즈카르마지.
이카.
<laughs> 야, 조이야. 원딜 차이 개혁반에 이지랄하네 진짜. 너는 조이 서포트 해놓고 지금 넌 나가 뒤져라 조이야 진짜로.
<laughs>
진짜 저런 새끼들은 진짜 존나 맞아야 돼. 케이틀린 <laughs> 영, 영 킬 십이 대 오 어시인데 조이가 십이 킬 팔 대 사 어시임.
음.
라인전 처발리고 돌아다니면서 그냥 킬만 존나 먹은 거지. 근데 저러면 무슨 소용이냐고, 서폿인데.
저럴 거면 씨 미드 미드를 하지. 에휴. 지는 게 맞아 조이야 너는.
에휴.